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크레팍스입니다. 아, 지금 며칠 사이에 날씨가 한 번 더 엄청나게 추워졌습니다. 저희 크레팍스가 위치한 이 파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하 십팔 도예요. 그래서 이제 밖에 나갈 때는 굉장히 날씨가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<laughs> 나오는데, 와, 농장 오면은 굉장히 덥습니다. 근데 오늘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최근 들어가지고 이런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 크레가 밥을 너무 안 먹어요. 그러면은 제가 딱 그 얘기를 듣고 일단 무게부터 한번 재보세요. 무게 빨리 한번 재보세요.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무섭게 <laughs> 얘기했나요? 무게 한번 재보세요. 이렇게 얘기하겠죠. 그러면 이제 어, 무게를 쟀는데 밥을 안 먹은 지가 꽤 됐음에도 불구하고 살이 안 빠졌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지, 이럴 때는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, 이런 거는 어떻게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파충류라는 동물은 제가 이 최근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친구도 변온동물입니다. 변온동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몸의 체온이 변한다 라고 간단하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체온이 변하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? 사람은 심장이 일정하게 뭐 일 분에 몇 번 뛰어야 된다 이런 게 정해져 있지만 파충류는 온도가 내려가면은 실제로 심박수가 굉장히 떨어집니다. 우리 신진대사라고 하는 게 전체적으로 다 느려져요. 소화하는 속도, 움직이는 속도, 심장이 뛰는 속도, 피가 흐르는 속도 다 천천히 움직이게 됩니다. 네. 이런 경우에는 신진대사가 떨어지다 보니까 몸에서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지 않게 되는 세팅으로 파충류의 몸이 바뀐다는 거죠. 몸에서 에너지를 많이 필요로 하지 않으니까 많이 안 먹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런 경우가 이제 온도를 올려주시면 해결될 문제인데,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, 그리고 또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, 온도를 높여야 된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하루 만에 이, 삼 도씩 뭐 삼, 사 도씩 팍 올려버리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한 일, 이 도 정도만 올려주셔도 충분하다라고 일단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crested gecko가 갑자기 밥을 안 먹는다라고 했을 때 일단은 무게부터 재보셔야 됩니다. 근데 이제 평소에 무게를 잘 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무게를 재고, 어, 무게 변화가 크게 없네, 밥을 많이 안 먹었는데도 무게 변화가 크게 없네, 어, 그러면은 지금 내 crested gecko가 온도가 낮아져서 신진대사가 좀 떨어졌기 때문에 온도를 높여줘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면 밥을 먹겠네, 이게 나오는데, 평소에 무게를 잘 안 재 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가 없다는 거죠. 평소에 무게를 좀 기록을 해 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. 어, 이런 상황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온도를 높여줘야 되고, 온도를 높이는데 그렇게 많이 높일 필요는 없어요. 예, 일단 일, 이 도 정도 올려보고, 일, 이 도 가지고 부족하면 이, 삼 도 정도 올려보고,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올려주시면 됩니다.
이런 상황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진대사가 굉장히 내려가 있기 때문에 당장에 먹이를 많이 안 먹어도 크게 상관은 없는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. 근데 이제 성장기의 crested gecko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황이 오래되면은 절대 좋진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어, 반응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신진대사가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밥을 잘 안 먹어. 근데 크레를 꺼내놓고 입가에다가 슈퍼푸드를 계속 묻혀주면 어떻게든 꾸역꾸역 이렇게 먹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절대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온도가 떨어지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몸에 있는 장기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떨어집니다. 그러면은 동시에 이 장 기능까지, 소화기관의 움직임까지도 굉장히 천천히 움직이게 되는데, 그 상태에서 평소에 먹던 것처럼, 그 상태에서 평소보다 많은 음식물을 섭취해서 그게 장으로 내려가면 이게 지금 장이 잘 움직이지도 않는데 음식물을 넣는다고 해가지고 이게 소화가 되지 않아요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구토를 하게 되는 거죠. 예, 애들이 토합니다. 예, 토해요. 토하고 이거는 그냥 다 설사처럼 그냥 다 배출을 해버리는 거예요. 근데 이게 굉장히 crested gecko에 위험합니다. 예, 구토를 하거나 설사를 하면은 crested gecko가 탈수가 옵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밥을 잘 안 먹는다고 했을 때는 억지로 먹이시는 것보다 왜 안 먹는지 이유를 찾아주셔야 된다 라는 설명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